아, 차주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뵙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먼 길 오셨죠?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귀한 차를, 이거 언제 출고 받으신 거예요?
뭐 5월 중순에 출고 받아가지고 이제 거의 세 달,
아, 그래요? 아, 어느 정도 그럼 기다리신 거예요?
1월 달에 계약해가지고 좀 빨리 가는 편인데, 네, 빨리 가는 편이에요.
아, 그래도 출고 기간이 빨리 되긴 했네요. 아, 뭐 잘 타고 계십니까? <laughs> 근데 아까 조금 예열을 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올랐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그래도 출발해 볼게요. 자, 여기 조금 물기가 조금 있어요.
네,
조금, 맞네. 조금 조심해야 되고.
네,
이게 어느 정도 차가 이렇게 돌 때 롤은 느껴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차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되게 잘 돌아나가죠.
아, 네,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그죠? 롤이 있어도 그만큼 이 밑에 하중에 부담이 안 되는 거예요. 롤이 있는 후륜구동 차들은 어느 정도 좋은 측면도 있어요. 왜냐, 롤이 있으면은 그냥 내가 이 차의 한계가 어디인지를 사실 알 수 있게 해주거든요.
아, 네,
근데 롤이 반대로 없으면은 물론 뭐 이제 네 바퀴 그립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내가 어떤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차의 한계를 잘 몰라요. 아우디 같은 차들이. 근데 이게 이런 차들은 사실 롤이 없으면 이상한 차? 왜냐면은 그만큼 순수한 어떤 운전의 재미를 줘야 되는데 차가 이렇게 횡지를 받으면 당연히 롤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오히려 재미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BMW 차들이나 이런 차들 보면은 다 어느 정도 롤이 많아요. 320i 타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 차도 이렇게 스포츠 주행하면은 은근히 롤이 많습니다.
아,
예, A4나 이런 차들보다.
아, 이거보다도.
예, A4는 롤이 없는 편이에요. 돌 때 마지막에 LSD로 밀어주는 가벼움. 요게 LSD가 없으면은 2차선을 지금 탔잖아요. 그럼 1차선으로 차가 넘어가요. 근데 LSD가 있으면 이런 횡지가 많이 들어오는 상황에서도 2차선을 쭉 이렇게 물고 간다는 거죠. 여기도 사실 이 코너 스피드를 좀 측정하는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예전에 제가 했을 때 한 이 정도까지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도 브레이킹 조금 해주고 바로 스로틀.
브레이킹 조금 이렇게 급브레이크 해도 차가 안 흔들리죠.
네.
무게중심이 좋아서 그래요.
아, 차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
무게중심이 좋아서 그래요. 예, 차가 가볍고. 그러니까 저기서 보통 이게 다운힐에서 급브레이크를 저렇게 밟으면은 예전에 M2도 그랬지만 뒤가 막 흔들려요, 진짜로. 근데 이거는 차가 일단 무조건 가벼운 게 그냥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뒤에 이게 W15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차가 가벼운데 W15이 뒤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차 뒤쪽 강성이 훨씬 더 좋아지겠죠. 그렇다 보니까 그런 측면들이 다 한데 모여져 가지고 조금 차를 좀 격한 상황까지 몰아세워도 차가 어느 정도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거죠. 여기서는 한 까지 감속해주고 움찔움찔하죠, 뒤에가. 이 LSD 때문에. 이게 저 스티어링 한번 보세요.
아, 진짜.
가만히 있죠?
네, 맞아요.
가만히 있는데 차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느껴지죠?
네.
자, 일단 뭐 그렇게 속도를 높이지 않고 저기 코너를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게요.
네.
적당히 가다가,
이거 2차선에서 타는 게 맞죠?
예, 그죠, 그죠. 가다가 한번 코너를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돼 있는지. 되게 생각보다 여기서 많이 들어가죠.
아, 네, 그러네요.
예.
타각을 좀 중간에 좀 수정을 좀 하긴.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진입 속도를 유지하면서 거의 코너 중간까지 가요.
네. 네.
코너 중간까지 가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스로틀을 조금씩 치면서 마지막에 풀 스로틀로 탈출을 하는 코너거든요.
네.
3단 넣고 갈게요. 3단 넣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브레이킹. 그렇죠.
아,
여기서
아, LSD 약간. 네.
타각을 너무 많이 돌리면 스로틀 양이 제한이 되잖아요.
네.
서서히 풀면서 스로틀을 점진적으로 이어간다는 느낌. 근데 방금 그 브레이킹 후에 하중 넘기는 거는 완벽했어요. 여기서는 스티어링 많이 조작하지 마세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
가다가 그냥 스티어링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세요.
형이요?
고정시켜놓고 밟으세요. 다. 조금 더 밟으면 LSD가 작동을 한다. 작동하는 느낌을 느낄 수 있다. 이게 한번 딱 해보고 제가 보여드리고 또 하면은 이게 좀 더 감이 오거든요. 아, 저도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네요. 자, 쭉 가속하고 브레이크 조금 밟아주고, 그 다음 여기 바로 스로틀 안 밟았어요?
아,
여기서 서서히 서서히 밟으면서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돼요.
아,
그죠? 대충 감 잡으셨죠?
네.
예.
여기서는 감속하고 downshift 해주고, 그 다음 지금 속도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이 정도잖아요.
네. 그쵸. 네.
이 정도로 해야지. 자, 여기서 스티어링 안 움직이고, 스티어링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스로틀로만 감속 조금 해주고, 스티어링 고정,
아,
스티어링 고정해서 계속 스로틀 밟아요. 그죠? 되죠? 되죠? 근데 이게 차가 그래도 가벼워서 저는 어려운 코너 컨트롤 하기가 사실 다른 차들보다는 좀 쉬워요. 그리고 LSD가 있는 차들일수록 저런 코너에서 컨트롤하기가 쉬워요. 3단으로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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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조금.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금 스로틀 서서히. 사실 조금 진입 속도가 낮았다.
네. 아,
<laughs> 조금 느낌이 오시죠?
근데 이게 언제 이 코너가 브레이킹 아니라 하중 이동하고 나서 언제 스로틀을 이렇게 줘야 되는 건지.
예, 예. 브레이킹 해야 되나? 예. 예. 지금 뭐냐면 아까는 방금 이 코너 진입 속도가 좀 낮다 보니까 코너 중간까지 진입도 안 했는데 이걸 스로틀을 밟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코너 진입 속도가 조금 높아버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입 속도로 이 코너 중간까지 다 차가 끌고 온단 말이에요.
네.
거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스로틀을 밟으면은 그 이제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아까보다는 조금 높여도 돼요.
그래서 브레이킹
조금 더 가져가도 돼요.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서서히 스로틀 서서히 서서히 조금 급하게 했죠.
서서히. 아, 좀 빨랐어요.
그죠? 서서히, 급할 필요가 없어요. 서서히. 예. 자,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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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그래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조금 늦었는데 서서히 서서히 서서히
맞나요?
조금 진입속도 조금 더 빨리 해도 되고,
네. <laughs> 브레이킹을 좀 더 늦게 가져가요.
브레이킹 조금 더 늦게 가져가도 되고, 이제 코너 한 번 더 꺾을 때 이게 과도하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꺾으셨어요.
네, 네, 네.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한 번만 그렇게.
차의 피드백을 충분히 좀 느껴보면서 그렇죠. 여기 좀 미끄러우니까 스로틀 밟지 말고. 네. 여기가 롤이 좀 많이 발생하죠.
네.
네. 그대로 스로틀 쭉 떼고, 여기서 스로틀 쭉 떼고,
그리고
스로틀 쭉. 어느 정도 감은 익히셨어요.
아,
네, 이 정도.
이게 진짜 하중이, 그러니까 하중이 억지로 움직이다 보기보다 그 하중을 이용해서 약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대로 하중을 느끼면서 아, 차가 버텨줄만 하네, 그럼 스로틀 밟아야 되네, 이런 느낌으로. 어떠셨습니까?
되게 재밌었고, 네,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하고 너무 높은 속도에서 연습하기보다 조금 천천히 조금 속도 올려가는 게 어떨까 싶어서 <laughs> 많이 타봐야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